라온아, 얌얌! <laughs> 다시, 다시. 라온아! 아이고 귀여워, 아이고 귀여워. 아이고 힘들어, 아이고 힘들어, 이제. 아이고 힘들어. 이거 먹어, 이제. 아우, 진짜. <laughs> 라온아, 라온아, 봐봐. 냄새를 맡는 것 같아. 지가, 그죠? 어, 어, 불어뜯어. 그렇지, 그렇지, 좋아. Good, good, 오, good, good. 오, good, perfect shot. 오. <laughs> 라온아, 또 안 하네. 라온아, 안 할 거야? <laughs> 귀엽다. 너무 귀여워. 너무 귀여워, 라온아. 라온아. 바나나! 우리 라온이 몽키야. 아, 아이고 귀여워. 라온아, 바나나 먹어봐. 냠냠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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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냠냠냠. 아, 맛있어. 아, 맛있어. 냠냠냠, 냠냠냠, 냠냠냠.
까꿍.